네, 안녕하십니까. 네, 전자식스위치, 네, 삼로 스위치라고 그러죠. 네, 투웨이. 네, 스위치 중에 보시면 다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만 투웨이라고 써 있습니다. 두 가지 길이 있는데요. 자, 그럼 먼저 전원을 연결을 해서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원을 연결하니까 불이 하나 켜져 있네요. 나머지 거 하나씩 켜볼까요? 네, 이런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끄게 되면, 또 전체적으로 켜게 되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하나씩 끄고요. 네, 삼로 스위치가 어떤 거에 대해, 어떤 건지, 네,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자, 더 균형을 잡게 하나 더 켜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스위치 들어갈 때 끄고, 또 나올 때는 계단에서 올라갈 때, 내려갈 때, 네, 들어갈 때 끄고, 나오면서 다른 데서 끄고, 방 안에서 끄고, 그런 걸 우리가 보통 삼로 스위치 이야기를 합니다. 투웨이 스위치인데요. 여기에다가 스위치를 하나 더 달았습니다. 네, 계단 들어가면서, 네, 즉, 즉 예를 들어서 일 층에서 올라가면서 이거를 켜고요. 네, 그리고 올라가서는 이제 꺼야 되는데 다시 내려와야 되지 않습니까? 안 내려오고 여기서 켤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끄고 켜는 경우를 저 멀리에서 떨어져서 이렇게 했을 때 이거를 우리가 보통 삼로 스위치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번에는 다시 이 층에서 스위치를 켜고 이렇게 또 내려와서는 끄고 이런 거. 이 결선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내용인데요. 결선은 이렇습니다. 네, 도면 한번 봐보시죠. 밑에 뒷면에 있는 전자 스위치의 모양이죠. 써 있고요. 네, 그리고 위에 하나 또 이렇게 두 선, 두 선 꽂는 자리 있죠. 네, 거길 쭉 따라가 보시면 엘엔, 여기 플러그 이백이십 두르는 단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 삼각형, 네, 삼거리에서는 합선된 거, 점프, 조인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 상태에서 여기 현재 오른쪽에 달로 스위치로 되어 있는 거, 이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로 스위치가 하나 되어 있는 거, 달로 스위치, 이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여기 스위치 자체적으로 껐다 켰다 하거나 또는 스위치를 다른 데 멀리서 껐다 켰다 할 때 결선 방법입니다. 이와 같이 결선을 해 놓으시게 되면 네, 삼루 스위치 역할을 동작 확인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사진 하나 찍어 놓으시고요.
감사합니다.